동행예술가와 함께 저는 그 지역 코로나 십구에 의해서 침체된 지역 미술계에 뭐 활력을 불어넣고자 광주 신세계와 그 아트광주 이십이 협업해서 만든 전시가 되겠습니다. 어, 참여 작가는 그 작가, 작년도 아트광주에 참여했었던 작가 열일곱, 열여섯 명, 그리고 어, 이번에 저희 아트광주 이십이 리서치에서 그 컨택한 작가 열, 열두 명이 참여해서 통, 총 스물여덟 분의 작가가 참여를 했고요. 팔십 점 정도의 작품이 출품되었습니다. 뭐 가격대는 사십, 삼십만 원 정도부터 천오백만 원 정도까지 좀 다양하게, 어, 작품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굉장히 다양한 장르와 다양한 연령대, 그리고 뭐 학연, 뭐 이런 것들을 다 포괄해서 이번에 전시를 하게 돼서 이런 규모, 이런 형태의 전시는, 어, 그간에 좀 보기 힘든 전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음, 많이 좀 와서 봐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그 이, 이번 전시는 또 그 저희 아트광주 이십의 사전 행사 적격인 어, 특별전입니다. 그래서 어, 아트광주 이십은 올, 올해 시월 팔일부터 십일일까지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번에 아트광주 이십이 가지고 있는 특이점이라 하면, 어, 그 온라인 쇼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요즘 뭐 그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의해서 많은 어떤 전시나 행사들이 온라인 형태의 전시를 준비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도 그것에 발맞춰서 온라인 쇼를 준비를 하고 있어서, 어, 온라인 쇼는 국, 국내 국외 뭐 포함해서 한 이백 개 정도의 갤러리가 참여할 예정이고요. 어, 외국에서 참여하지 못하는 작가들도, 어, 온라인 쇼를 통해서, 어, 보여줄, 선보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쇼는, 어, 시월 팔일부터 삼십일까지 어, 온라인상의 저희 웹사이트, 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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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아트광주 닷 오알 닷 케이알 또는 아트, 아트광주 닷 오알지에서, 어, 보실 수 있습니다.